여성가족부에 관련된 내용 일들이 사실 혁신적인 것보다는 잘못됐던 걸 바로잡는 부분도 상당히 그런 부분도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현재 공공 분야는 여가부 주관으로 사 대 폭력 예방교육 매년 의무적으로 이수하고 매년 실적 제출을 하도록 되어 있죠.
예, 그렇게 돼 있습니다.
네, 네.
네.
어, 근데 성인지 감수성 함양, 함양하는 주요한 수도, 수단인데 이런 교육에서 소외된 분들이 너무 많고요. 실제로 뭐 교육에서 소외됐다는 이유도 중요하지만 실제로 피해자들이 지금도 많이 있어요. 뭐 잘 아시겠지만 어, 한국다에서 미투가 발생해서 저 문제 생겼던 성폭력 사건도 있고, 미투 운동의 시작점이라고 있는 공연계, 예술계는 뭐 이 관련된 내용들이 그냥 관행처럼 이어진다는 얘기까지 합니다. 그, 그뿐만 아니라 비정규직, 뭐 골프장, 캐디, 뭐 그다음 특고, 보험설계사 이런 부분들 특고 측에서도 아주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이분들이 성인지 감수성 교육을 제대로 이루어지고 그래서 이 안에서 교육을 통한 보호의 기능이 어느 정도 있다고 생각하세요?
아, 아무래도 지금 말씀 주신 그 특고 분들은 폭력 예방 교육 기회나 접근성이 사업장이 따로 있는 게 아니시니까 그런 기회가 좀 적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우리 부가 이제 예방 교육을 이제 맡은 주무부처인데, 아, 그에 대한 기회와 접근성이 취약한 어떤 특고나 그런 일반 국민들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폭력 예방 교육을 저희가 지원하고 있는데, 올해는 가스 검침원, 그다음에 문화예술인, 그다음에 소규모 사업장 근로자 등을 대상으로 예방 교육을 지원할 지금 계획입니다.
문제는 이런 분들이 기본적으로 지금 뭐 일반적인 조직이나 일반 정규직 같은 분들은 의무교육이다 보니까 할 수 있는데 이런 분들이 상당히 더 취약할 수가 있게 없고 약할 수밖에 없어요. 사실 그 이런 경우를 당했을 때 제대로 저항하거나 항변하거나 할 수 있는 상황 자체가 쉽지 않은 거예요. 나 일용직이거나 아니면은 뭐 특히 공연계 같은 경우는 정말 대단한 용기가 필요할 수 있는 부분이고, 어 그리고 입증에 관련된 부분도 애로사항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본다면은 더 심각한 피해들이 많고 더 수면 밑으로 부작용들이 계속 과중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성희롱 예방교육 같은 데 부분에 대해서 안내만 받고 있고, 물론 찾아가는 서비스, 그 교육도 하신다 그러지만 이 교육 이수 실적도 따로 공유지 않, 하고, 않는다 그래요. 노동부에서 일부는 좀 하고 있다 그러는데, 그래서 이건 어떤 식으로든 간에 그 한번 확대시킬 필요가 있고, 고용노동부랑도 실적 공유는 당연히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의원님 지적이 맞습니다. 사실은 이제 공공기관이 여성가족부 소관이고 민간 기업의 사업장들은 아, 고용부의 소관이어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연계가 좀 필요한 상황인데요.
네.
아, 고용부는 사실 그 아, 특사경 제도가 있기, 있고 근로감독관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성희롱이나 뭐 성폭력이 있을 경우에는 아, 그 근로감독관이 여러 가지 제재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치가 여가부보다 오히려 더 많습니다. 그래서 고용부가 이렇게 좀 더 뭐 기간제든지 단시간 근로자든지 아니면 특고든 더 어려운 처지에 계신 분들에 대해서 성희롱 예방 교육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하고 이수 실적을 여가부가 공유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